많은 사람들이 테슬라를 여전히 전기차 회사로 생각하지만 테슬라 작은 집 프로젝트가 다음 큰 전환점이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일론 머스크가 오랫동안 주택 위기 해결에 특별한 관심을 보여왔으니까요. 전 세계적으로 부동산 가격과 임대 비용이 미친 듯이 치솟는 심각한 문제잖아요. 그는 주택이 포장된 제품처럼 대량 생산되고 빠르게 운송되고 조립될 수 있게 되면 비용을 크게 줄여서 수백만 명에게 집 소유를 훨씬 쉽게 만들어줄 거라고 믿어요. 시작 가격이 7,999달러뿐인데 테슬라 작은 집이 젊은이들, 중간 소득 가정, 심지어 미니멀하게 자유롭고 지속 가능하게 살고 싶은 사람들에게 정말 매력적인 선택이 될 거예요. 계획에 따르면 테슬라의 첫 번째 작은 집은 2026년에 출시될 예정이에요.
Probably, well, I tend to be a little optimistic with timeframes. But in 2026. So, yeah. Before 2027, let me put it that way.
이 작은 집 안에 뭐가 들어가 있는지 궁금하시죠? 정말 돈값 할 만큼 믿을 만한 건지 우리랑 같이 내부 기술을 하나씩 뜯어보자고요. 눈 뗄 수 없을 거예요. 왜냐면 다 보고 나면 바로 사전 주문하고 싶어질 테니까요. 내가 장담해요. 자, 이제 탐험 여행 시작해볼까요? 이 작은 집은 기가팩토리 프리몬트에서 생산됐어. 그곳은 테슬라의 첨단 로봇 생산 라인으로 유명한 곳이잖아. 여기서 집 부품들, 벽부터 전기 시스템, 배관, 욕실까지 다 plug and play 기술로 미리 만들어져. 그 말은 모든 연결이 이미 통합돼 있어서 실수도 줄이고 공사 시간도 거의 제로라는 거지. 재료는 강화 철골 프레임, 초강력 콘크리트판, EPS 단열재로 돼 있어. 모듈들은 11만 7,500kg 압력으로 압축돼서 길이 8.5m, 너비 4m, 무게 2,380kg 블록이 돼 컨테이너나 표준 트럭으로 운송하기 딱 맞아. 현장에 도착하면 모듈 펼치기만 하면 완성된 집이 돼. 테슬라는 이 프로젝트에서 혼자 한 게 아니야. 박사블이라는 이동식 집 전문 회사와 밀접하게 협력했어. 그 회사는 접이식 집 생산으로 유명하거든. 일론 머스크가 텍사스에서 박사블 집에서 3개월 동안 직접 살아보면서 실용성과 효율성을 테스트했어. 협력 결정 전에 말이야. 그 실험 결과가 그를 설득한 것 같아. 집도 자동차처럼 대량 생산할 수 있어. 빠르고 표준화되게. 조립 과정은 테슬라가 약속한 속도가 전통 건축업계가 따라잡기 힘들어. 집이 도착한 후 1에서 3시간 만에 다 끝나. 모듈 펼치고 강철 말뚝 기초나 미리 만든 콘크리트 판 또는 지지 프레임에 고정시킨 다음 빠른 방수 커넥터로 전기와 물 연결해 검사 후 바로 사용 가능. 이 속도가 테슬라를 건축업계와 전통 부동산 회사들의 잠재적 경쟁자로 만들지. 내구성은 테슬라 작은 집이 튼튼한 건물에 전혀 뒤지지 않아. 철골 프레임과 방수판으로 태풍, 홍수, 두꺼운 눈, 큰 비를 견뎌. 지붕은 무거운 눈 하중을 견디도록 설계됐고 외부 코팅은 부식 방지, 곰팡이 방지, 저가집에서 자주 무시되는 부분이야. 저가 진정쟁이 낸 차량통이다. 테슬라는 스마트 기술로 온도, 습도, 공기 흐름을 제어해서 혹독한 환경에서도 집이 편안하고 건강하게 유지돼.
안으로 들어가면 면적이 25제곱미터밖에 안 된다는 게 믿기지 않아. 천장 높이 3m와 큰 창문 덕에 공간이 시각적으로 넓어 보이거든. 집은 네 구역으로 나뉘어 거실, 부엌, 침실, 욕실 다 기능 최적화됐어. 거실은 작은 사무실이나 휴식 공간으로 변신할 수 있어. 소파가 침대로 접히고 커피 테이블, 벽걸이 TV가 있어. 부엌은 현대적 편의시설 완비, 인덕션 쿡탑, 냉장고, 오븐, 식기세척기까지. 심지어 식탁은 부엌면에 접어넣어서 공간 절약해. 침실은 머피베드로 벽에 접히면서 낮에는 생활 공간으로 바뀌어. 욕실은 작지만 현대적 불투명 유리문, 샤워기, 미니멀 세면대, 물 절약 변기. 모든 디테일이 테슬라 디자인 정신을 반영해 간결하고 효율적이며 사용자 친화적. 게다가 숨긴 창고, 바닥 서랍, 떠있는 선반으로 인치마다 공간 활용하면서도 답답하지 않아. 특별한 점은 레고처럼 모듈 철학으로 설계됐다는 거. 사용자들이 여러 모듈 연결해서 면적 확대하거나 2에서 3층 집으로 지을 수 있어. 기본 모듈 하나는 2에서 3명에게 적합하지만 기존 구조 부수지 않고 5명 가족으로 확대 가능. 이게 주택 분야에서 전례 없는 유연성을 줘. 작은 집부터 시작해서 가족 늘거나 돈 생기면 확대하면 돼. 지속 가능성이 디자인 철학의 핵심이야. 테슬라는 선택으로 태양광 지붕과 파워월 배터리 설치 허용해서 집이 전력망 독립적으로 운영돼 저장 에너지가 부엌, 에어컨, 세탁기, 심지어 전기차 충전에 충분해. 물 시스템도 폐쇄적, 빗물 모으기, 여과, 회생물 재사용, 별도 폐기물 처리 탱크까지. 이 모든 게 집을 자립 생태계로 만들어 그리드 밖 생활 좋아하지만 도시 편의 유지하고 싶은 사람들에게 완벽해. 테슬라 작은 집의 판매 가격은 정말 많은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했어요. 7,999달러밖에 안 해요. 고급 전기 오토바이보다도 저렴하죠. 거기다 테슬라는 처음 2년 동안 지정된 지역에서 땅을 무료로 제공할 계획이라니까요. 땅값 때문에 집 사기가 어려웠던 가장 큰 걸림돌을 없애주는 거죠. 주문부터 설치까지 모든 과정이 엄청 간단해요. 온라인으로 주문하면 테슬라 세미 트럭이나 표준 컨테이너로 1에서 2주 안에 배송되고 몇 시간 만에 입주할 수 있어요. 일론 머스크는 이 테슬라 작은 집을 단순한 새 사업 프로젝트로 보지 않아요. 이건 그의 삶의 철학을 반영한 거예요. 최소한으로, 지속 가능하게, 그리고 화려한 거칠의 대신 핵심 가치를 중시하는 거죠. 2020년부터 머스크는 캘리포니아에 있던 100만 달러짜리 저택을 다 팔고 텍사스 보카치카에 있는 스페이스X 근처에 작은 집으로 이사했잖아요. 그가 밝힌 그 집은 약 4만 달러 정도에 면적은 30제곱미터도 안 됐어요. 머스크한테 이건 단순한 개인 선택이 아니라 새로운 삶의 방식에 대한 선언이었어요. 기술, 효율성, 환경에 대한 책임이 현대적인 럭셔리의 상징이 되는 거죠. 억만장자들이 슈퍼요트나 호화 부동산으로 경쟁할 때 머스크는 창의력과 장기적인 비전으로 부를 재정의하는 다른 길을 택했어요. 진짜 럭셔리는 집 크기가 아니라 그 집이 주는 자유와 지속 가능성의 정도야 라고 머스크가 인터뷰에서 했던 말이에요.
테슬라의 작은 집 프로젝트는 그래서 단순한 상업 제품이 아니라 미래를 위한 실험이에요. 특히 스페이스X의 화성 임무를 생각하면 더 그렇죠. 작아지는 다보내는 달에 화성에서는 전통적인 건축 자재로 집을 짓는 게 거의 불가능하잖아요. 혹독한 환경 때문에 가볍고 모듈식으로 쉽게 운반되고 빠르게 조립할 수 있는 구조물이 필요해요. 이런 기준들이 테슬라 작은 집 프로젝트의 초기 단계부터 녹아들어 있어요. 각 모듈은 큰 압력을 견디고 단열이 잘 되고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쓰는 특징을 갖췄어요. 이건 지구 밖 거주지에서 꼭 필요한 핵심 요소들이죠. 게다가 테슬라가 개발 중인 로봇 옵티머스와 결합하면 다른 행성에서 자동으로 집을 짓는 아이디어가 현실이 될 수도 있어요. 지구에서는 테슬라 작은 집이 전 세계 주택 시장에 혁명을 일으킬 잠재력이 있어요. 땅값과 건축 자재 비용이 계속 오르면서 젊은이들이나 저소득 가정이 집을 갖겠다는 꿈을 꾸기 힘들어졌잖아요. 지속 가능하고 빠르게 조립되고 가격도 저렴한 데다 세계적인 기술 브랜드가 뒷받침하는 집이라니 전통적인 부동산 업계를 뒤흔들기에 충분한 공식이죠. 전문가들은 테슬라가 자동차처럼 대량 생산 규모를 달성하면 집 한 채의 평균 비용이 훨씬 더 내려갈 거라고 예상해요. 그러면 집 사는 게 스마트폰 사는 것처럼 쉬운 시대가 열릴 수도 있죠. 머스크가 작은 집 시장에 미친 영향은 이미 박사불로 증명됐어요. 그가 텍사스에서 박사불 집에 산다고 밝힌 뒤에 그 회사는 몇 주 만에 10만 개가 넘는 주문을 받았거든요. 테슬라가 가진 브랜드, 기술, 그리고 전 세계적 영향력을 생각하면 작은 집 트렌드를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릴 거예요. 테슬라는 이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들 자원뿐만 아니라 사회적 트렌드로 만드는 미디어 파워도 가지고 있죠. 더 크게 보면 이 프로젝트는 깊은 사회적 문제를 건드려요. 집을 가질 권리요. 전 세계 수백만 명이 높은 집값과 수십 년 이어지는 주택담보대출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잖아요. 저렴하고 튼튼하고 접근하기 쉬운 집이라는 아이디어는 거의 인도주의적인 의미를 가질 정도예요. 가까운 미래에 안정적인 보금자리를 갖는 게 부자들만의 특권이 아니게 될 희망을 열어주는 거죠. 테슬라의 작은 집은 세대를 이어가는 혁신의 정신을 상징해요. 집이 커야 성공이라는 낡은 관념에 도전하고 대신 효율성, 실용성, 생태의식을 찬양하는 거예요. 이 집은 첨단 기술을 담고 있을 뿐만 아니라 현대적인 사고를 비유적으로 보여줘요. 행복하려면 많은 공간이 필요한 게 아니라 똑똑하고 의미 있는 생활 환경이 필요하다는 거죠. 테슬라가 변화를 위한 씨앗을 뿌렸어요. 이 아이디어로 전 세계가 우리가 집을 짓고 살아가는 방식을 다시 생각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테슬라 작은 집이 진짜로 새로운 주거 시대의 상징이 될까요? 아니면 일론 머스크의 수많은 대담한 꿈들 중 하나일 뿐일까요? 여러분 생각을 아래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내용이 재밌었다면 채널 구독하고 알림벨 누르는 거 잊지 마세요. 매일 업데이트되는 최신 소식을 놓치지 않을 거예요. 끝까지 봐줘서 고맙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